와, 사랑 양생 여러분, 덕양소입니다. 이제 벌써 이천이십이 년도 절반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어찌나 시간이 빠른지 벌써 여름방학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그 저도 방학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여름이면 또 시원하게 에어컨 딱 틀어놓고 무한 스트리밍 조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다가오는 칠월 이십이 년 삼 분기부터 방영할 시원시원한 신작 애니메이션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준비되셨죠잉? 자, 그럼 각설하고 바로 시작합니다. 여기 열여섯 살 이리도 미즈토라는 학생이 있습니다. 미즈토는 중학생 시절 유메라는 여자아이와 연애를 했지만 사소한 것 때문에 결국 졸업을 계기로 헤어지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헤어진 것도 잠시, 이 둘은 얼마 안가 다시 운명적인 재회를 하게 됩니다. 미즈토의 아버지가 재혼을 하게 되면서 새엄마가 데리고 온 딸이 전 여친인 유메였던 것이죠. 헤어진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전 여친이 내 가족이라니, 김치 싸대기 개마려운 부분인데요. 일단 이 둘은 사이좋은 의붓남매를 연기하기로 하지만 둘만 남게 되면 결국 숨기지 못하고 서로 으르렁거리기 바빴습니다. 전 여친과 전 남친의 관계에서 무사히 의붓남매로 전환될 수 있을까요? 정말 서로 아무 감정이 남아있지 않은 걸까요? 뻐꾸기 커플의 뺨싸대기를 백만 대를 후려칠 어이없는 막장 드라마 애니메이션이 나와버렸습니다. 일단 설정이 거의 뭐 아침 드라마에 나올 수준인데요. 이 분기에 뻐꾸기 커플을 재밌게 보셨던 분들, 막장 드라마 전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새엄마가 데려온 딸이 전 여친이었다를 추천드릴게요. 근데 이거 좀 너무 막장 아닌가? 열일곱 살의 트럭에 치이는 사고로 인해 십칠 년간 혼수상태에 빠져있는 삼촌을 보러 온 조카 타카오미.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일이야. 삼촌이 십칠 년 만에 눈을 뜬 게 아니겠습니까? 눈을 뜬 삼촌은 갑자기 일레러지 그르르 보코노비코 이런 정체불명의 주문 같은 걸 중얼거리기 시작합니다. 혼수상태 기간이 너무 길어서 머리가 이상해졌나 생각하기도 잠시, 삼촌은 또다시 뜬금없는 충격적인 말을 꺼내는데요. 그것은 바로 자신이 이 세계로 여행을 갔다가 다시 돌아온 귀환자라는 사실. 본격 삼촌의 이세계 썰전이 시작됩니다. 야, 진짜 신박한 애니가 나왔습니다. 다른 이세계물과는 다르게 삼촌이 이 세계에서 돌아온 시점에서 이야기 전개가 시작되기 때문에 기존 클리셰를 제대로 비틀었는데요. 신선한 설정들과 스토리, 정말로 매력이 넘쳐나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피부에서부터 뭔가 광기가 <laughs> 느껴지는 정도라서 실수하면서 보고 있었네요. 신선한 이세계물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삶의 절망을 느끼던 카가 미치오는 어느 날 이상한 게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게임에는 이러한 메시지가 적혀있었죠. 이 세상에 살기 힘들다면 이 세계에서 살면 된다. 이러한 문구는 미치오를 유혹했고 뭔가에 홀리기라도 한 듯 미치오는 게임을 플레이하기 시작합니다. 다양한 스킬, 직업, 마법, 미궁 등등 status까지 자유롭게 재설정할 수 있는 힘을 구사하여 이 게임을 플레이하기 시작하는데요. 자신의 상태를 자유롭게 재설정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게 된 미치오는 그렇게 게임 속에 갇혀버리게 됩니다. 자, 이 세계에 온 거예요. 여기까지는 흔한 이세계물과 비슷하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이세계에서 미치오는 열심히 돈을 모아 록산느라는 수인 노예를 구매하게 되는데요. 그렇고 그런 아주 무흐한 시츄에이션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세계 미궁에서 하렘은 각종 status를 이용해 미치오가 미궁에서 몬스터들을 쓰러뜨리고 록산느와 다른 친구들과 이러쿵저러쿵 무흐한 라이프를 보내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이게 애니메이션화 된다니 너무 좋습니다.
저도 이 작품 만화를 우연히 본 적이 있는데 만화 작가가 원래 그렇고 그런 만화를 그렸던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어쩐지 그림체가 너무 좋더라고. 야, 그거 하는 장면이 너무, 아이고 여기까지. 아무튼 그림체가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이게 애니메이션은 피부에서부터 묘하게 록산느가 살집이 있어 보이는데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록산느와 함께하는 잔잔한 이세계물이 기대되신다면 꼭 시청해보세요. 여기 등교를 거부 중인 한 소년이 있습니다. 이 소년의 이름은 야모리 코우. 코우는 여자가 싫어 이지로를 하면서 중이병에 시게 걸린 녀석인데요. 등교도 거부하고 히키코모리 같은 나날을 보내던 코우. 그러던 어느 날 코우는 처음으로 아무에게도 말을 하지 않고 밤에 집 밖을 나서게 됩니다. 사람이 바글거리고 태양이 뜨거운 낮과 다르게 선선한 기분 좋은 바람이 불어오는 조용한 밤거리는 코우에게 신선한 충격이었는데요. 그렇게 밤거리를 배회하던 코우는 우연히 수수께끼의 미소녀 나즈나와 만나게 됩니다. 갑자기 나타나 밤의 즐거움을 알려주겠다는 나즈나에게 매료되어가는 코우. 결국 자신도 나즈나와 같은 흡혈귀가 되기를 바라게 되는데요. 나즈나는 여기서 흡혈귀가 되기 위한 조건을 말해줍니다. 그 조건은 바로 흡혈귀를 사랑하는 것, fall in love. 여자를 좋아하긴커녕 중이병에 시게 걸린 우리의 코우는 과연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둘만의 특별한 철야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애니메이션 철야의 노래. 첫 피브이가 나왔을 때부터 굉장히 기대 중인 녀석입니다. 저번에 영상도 만들었었죠. 피브이에서부터 독특한 분위기를 풍기는 작품과 몰입하게 되는 특색 있는 bgm, 특유의 분위기를 한껏 살려주는 악동 같은 오에스티까지 다양한 매력을 지닌 작품인 것 같네요. 다가시카시 작가의 작품이기 때문에 캐릭터 디자인이라든지 캐릭터들의 매력은 말할 것도 없어 보이는데요. 독특한 흡혈귀 러브코미디물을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철야의 노래를 추천드릴게요. 여기 부원이 단 한 명뿐인 장기부가 있습니다. 그런 장기부에 입부한 장기 초심자인 타나카 아유무. 아유무가 뜬금없이 망해가는 장기부에 입부한 이유는 따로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자칭 장기부 부장인 우루세 센파이를 이겨서 고백하기 위해서였죠. 이런 요망한 자식. 과연 아유무는 부장인 우루세를 이겨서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도 아유무는 다가온다는 장난을 잘 치는 타카기양의 원작 작가의 작품으로 요망하게 꽁냥대는 작품의 전문가답게 시청자가 어디서 설렐지 설렘 포인트를 아주 기가 막히게 잘 잡아내는데요. 아유, 이러다가 당뇨병 걸리겠어요. 일 분기에는 타카기양 삼 기, 같은 작가의 쿠노이치 츠바키의 속마음이 이 분기에 방영, 이번 삼 분기에 아유무까지 거의 이번 연도는 원작 작가 야마모토 소이치로의 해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애니화가 많이 될 정도면 정말 믿고 봐도 무방하니까요. 장난을 잘 치는 타카기양을 재밌게 보셨던 분들, 잔잔한 로코물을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그래도 아유무는 다가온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사무라이가 일본을 지배하던 시대, 어느 날 돌연 신센구미의 간부들이 오니에 의해 암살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신센구미의 유일한 생존자 토도 헤이스케는 교토를 지키기 위해 일곱 명의 죄인들을 훈련시키게 되는데요. 토도와 죄인들의 무사도를 담은 작품 부치기레는 일곱 죄인이 교토의 치안을 위해 활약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 액션 애니메이션입니다. 골든 카무이를 제작했던 제노 스튜디오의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으로 귀멸의 칼날이 생각나는 스토리라인, 그리고 각각 개성 넘치는 일곱 명의 죄인들, 피부에서부터 기대하게 만드는 완성도 높은 작화로 너무나도 기대 중인 작품인데요. 귀멸의 칼날을 너무 사랑하는 저이기 때문에 그와 비슷한 시대극이 나온다는 말에 바로 그냥 삼 분기 애니추천 목록에 넣어버렸습니다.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이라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 예측 불허라 스토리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은 못하겠지만 일단 캐릭터들의 개성 하나만으로도 볼 가치는 충분할 것 같네요. 귀멸의 칼날을 좋아하시는 분들, 시대극 사무라이들의 뜨거운 싸움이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부치기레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약학 연구에 너무 몰두하다가 과로사로 요단강을 건너버린 오늘의 주인공 팔마. 약학 연구에 대한 열정을 신이 알아준 것일까요? 죽은 줄로만 알았지만 눈을 떠보니 이 세계의 궁전 약사 명문가의 아들내미로 전생해버렸습니다. 이 세계 약국은 주인공 팔마가 궁정 약사로서 전생의 기억들과 새로 생긴 능력들을 이용해 이 세계의 잘못된 치료법, 잘못된 약 조합을 바로잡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현대 약학에 대한 전문 지식을 통해 약국을 개업하게 된 우리의 팔마짱, 과로사로 되졌는데 또 과로사하게 생긴 부분입니다. 이 세계 약사는 포슬포슬 부드러운 작화와 탄탄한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진행되는 신선한 스토리가 호평을 받은 작품인데요. 사실 약사로 주인공한 이 세계물이 꽤나 많습니다. 하지만 이 전에 나온 것들은 다 잊으시고 이번 작이 진짜 진또백이니까요. 어, 약사물 제대로 한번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세계 삼촌과 더불어 색다른 이세계 설정을 가진 애니메이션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이세계 약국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 무너져가는 가문에서 혼자 살아가는 도련님 유리. 그러던 어느 날 릴리스라는 메이드가 아무 조건 없이 돈도 받지 않고 이 저택에서 일하겠다고 찾아오게 됩니다. 유리 입장에서는 왜 이렇게까지 이 저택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건지 의문이 들었는데요. 최근 고용한 메이드가 수상하다는 메이드 릴리스와 메이드가 신경쓰여 견딜 수 없는 도련님 유리의 알콩달콩 러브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어딘가 야릇한 캐릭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눈나 나 죽어를 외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릴리스만 봐도 볼 가치는 충분한데요. 일단 성우진이 레전드예요. 유리 역은 귀멸의 칼날 코초우 시노부를 연기한 하야미 사오리 성우, 릴리스 역으로는 코노스마 메구밍, 장난을 잘 치는 타카기 양의 타카기를 연기하신 타카하시 리에 성우님이 맡았는데 귀염뽀짝한 작화까지 합쳐져 완전히 환상의 하모니를 이룰 것 같아요. 나 목소리 너무 좋아요. 제가 저번에 만든 영상도 있으니까요. 자세한 건 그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요. 방영하면 바로 리뷰 갈기겠습니다. 잔잔한 러브콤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최근 고용한 메이드가 수상하다를 추천드릴게요. 그 외에도 구 년 만에 이 기가 나와버리는 존버 대성공 알바 뛰는 마왕님 이 기, 사 년 만에 후속작 사신짱 드롭킥 X, 그리고 던만추 사 기, 섀도하우스 이 기, 매드하우스가 이갈고 있는 오버로드 사 기, 여친 빌리겠습니다 이 기, 전체 관람가에서 청불로 바뀌어버린 레전드 멘붕물 메이드 인 어비스 이 기, 열일의 황금양, 어서오세요 실력지상주의 교실의 이 기 등등 후속작도 조직에 많이 나오고요. 한때 유튜브에서 유행했었던 오억년 버튼도 애니메이션화 된다고 합니다. 거기에 아냐의 뒤를 이을 졸기탱, 보스 따님과 돌보미, 투니버스 갬성 물씬 살려줄 베리베리 뮤뮤 뉴까지 라인업이 그냥 미쳐 돌아가죠. 이번 삼 분기는 정말 이번 연도 들어서 제가 가장 바쁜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뭐 이렇게 볼 게 많이 나와. 아주 그냥 사람을 설레게 하는데요. 양생 여러분들도 이제 슬슬 방학 시즌일 텐데 너무 설레시죠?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신작 애니메이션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부치기레와 이세계 미궁이 기대가 됩니다. 록산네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짧게 줄여보도록 하겠고요. 이번 영상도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